아, 잠깐만. 나 진짜 얘한테 지면 좀 슬플지도. 얘네 에이피 개 많네. 근데 이거 삼 코어에 주문포식자 가야 되나? 트위치만 아니었으면 무조건 주문포식자 갔을 듯. 오케이, 일단 해봅시다. 진짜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
난 백발백중이야. 가끔 경고 사격을 할 뿐.
아, 오케이. Q 잘 맞고 씨에스는 두 개나 버리긴 했지만. 어, 침착해. 아니 아니! 아니! 터 안 맞잖아! 침착하게 걸어 나와!
위험해 보이는데? 내 스타일이야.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점멸 쓰고 끌렸는데 이기네? 근데 이거 애초에 오는 거 알아가지고 카서 뒤쪽에 있고 해서 패시브 스택은 좀 잘 쌓아놓고 싸운 거긴 해요. 그래서 이긴 듯? 점멸 airborne 한 다음에 레나타 어차피 점멸 없으니까 나 계속 그래 보려고 쳐다보고 있더라고. 그래서 저도 아씨! 점멸 쓰긴 했는데 아, 이거 죽었다 이러면. 아, 어떻게 살아! 아! 살았어. 아니, 이거 빙결 이거 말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너무 나오는데 이거?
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아, 또야? 왜 이래 왜 이래. 이 친구 왜 이렇게 살벌하게 하지? 너 나랑 팀할 땐 안 그랬잖아. 왜 그러는 거야? 아니, 뭐지? bottom 몇 번 오는 거지? 아, 깜짝이야.
건틀렛은 거들 뿐.
응? 뭐야, 아니 몰락이라도 있는 줄 알았네?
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뭐야, 일 킬 일 어시. 야, 트위치 궁 없어. 싸워, 맞서 싸워.
더블 킬.
여기 뭐야, 삶을 포기했는데요?
너 따윈 필요 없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잡게 했는데 이거 제압 트위치네. 아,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감정적이었다. 근데 이거 세릴다부터 가야겠다. 세주아니 너무 잘 컸다.
적을 학살 중입니다.
응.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잘 들어간 것 같은데 우리가 호응이 안 되는데?
세계 문화 이쪽은 아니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이거 뭔가 수은도 하나 있어야 좋겠는데? 이거 그냥 내가 정화를 들었어야 됐나? 생각보다 상대가 씨씨가 빡세네. 근데 뭐 상대 에이피 많아서 수은 마방도 챙길 겸 가는 건 나쁘지 않긴 하거든요. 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주포가 아니고 여기서 수은을 가야 될 듯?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거 시야가 없어서 이거 몰아내고 바로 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이러면 바로 치면 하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바로 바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씨. 야, 이거를 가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것도 예전에 상향 먹지 않았나? 이거 너무 안 가가지고 시미터랑 은빛 여명이랑 둘 다 상향되지 않았나? 마방 사십에 체력도 있고 얘네 씨씨 은근 빡세서 괜찮을 듯?
전장의 지배자.
아니 왜 자꾸 Q가 옆으로 나가지? 누구 초상화 있는 것도 아닌데 왜 그러지?
전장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 풀린단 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
제압되었습니다.
어?
적 더블
아, 얼심 때문에 공속이 안 나가는데? 응? 얼심 때문에 평캐에서 못 잡았네? 그냥 돈 벌어서 수호천사 사야 될 듯, 다음 오브젝트까지. 근데 이거 수호천사 부활도 되게 크고 사실 방어력도 챙길 느낌으로 가는 거여서 지금 트위치가 도미닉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 이 방어력 사십도 사실 되게 도움되거든요. 그냥 여기서 죽어도 돼요. 안 죽으면 더 좋은데 죽어도 가인 있으니까 좀 부담 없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세주아니 새끼 꼴 좋다. 근데 진짜 이게 마지막 한타에서 가인이 엄청 중요해요. 부담이 없어요. 아, 세주아니 상대로 이기니까 기분 좋네. 그냥 가인 하나 가면 난이도가 진짜 쉬워져요. 여기서 가인 없었으면 제가 좀 잘했어야 이길 수도 있거든요. 근데 가인이어서 대충 싸워도 이기는 느낌. <laughs> 캐리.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